카드 한 벌을 가져왔습니다. 제가 카드를 쭉 펼칠 테니까 아무거나 한 장만 찍어주시면 돼요. 네, 고르신 카드 잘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따로 파란색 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총 네 장의 카드인데요. 이 카드에다가 그림을 그려놨어요. 우선 살펴볼게요. 음, 이 카드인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카드를 보여드릴게요. 고르신 카드가 이 중에 있나요? 고르신 카드는 바로 사 하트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? 아, 아, 약간의 수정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잘 보세요. 자, 칠 스페이드라는 카드가 되었습니다. 고르신 카드 맞나요? 네, 그렇죠. 자, 그럼 이제부터 이렇게 잉크를 잡아서 다른 쪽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고른 카드를 한번 찾아볼게요. 카드를 쭉 펼치면은 이 중에 어, 어디 갔지? 단 한 장의 카드에 그림이 새겨져 있을 텐데, 아, 네, 여기 있네요. <laughs> 바로 고르신 칠 스페이드입니다. 감사합니다.